네, 반갑습니다. 이창현 팀장입니다. 오늘은 인천 주안동에 어, 오픈한 현장이 있다고 찾아 나와봤는데, 오픈하자마자 지금 계속 계약이 되고 있는 어, 인천에서 좀 핫한 그런 현장입니다. 육 층 건물의 세대수는 열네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어, 주차장은 일 층에 백 퍼센트 공간, 자주식 주차 공간, 어, 나와 있습니다. 어, 인천의 시민공원역이라고 있어요. 시민공원역을 도보로 한 육 분에서 칠 분이면 지하철역을 이용할 수 있는 곳에 건축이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. 집중해서 봐야 되는 거는 여기가 이제 삼십 평대인데 무려 풀옵션입니다. 눈에 보이는 가전이 다 무상 옵션이기 때문에 좀 참고를 해서 저 시청을 좀 부탁드립니다. 자, 금액대는 삼억 초반부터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찍고 있는 타입은 마지막 이제 두 개, 두 개 세대 남았으니까 영상 보시고 빨리 문의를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내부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현관입니다. 현관 키 큰 장으로 신발장 세 개 마련되어 있고요. 자, 우측에는 일과 소등 버튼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. 자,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의 현장은 삼십 평대라고 보시면 되고, 눈에 보이는 뭐 가전이랑 뭐 붙박이장 이런 게 다 무상 옵션입니다. 거의 풀 옵션에 가까운, 어, 신축 현장이니까 이 부분 참고해서 어, 영상 시청 부탁드릴게요. 자, 여기는 주방 분리 구조고요. 여-, 여기가 주방, 이제 여기 안쪽에 이제 거실입니다. 거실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현관에서 이어지는 공간이 되게 널찍하게 잘 빠져 있는데, 거실도 거실이지만 주방 공간도 되게 잘 나와 있어요. 자, 거실 아트월 자리 대형 티비 무난하게 들어갈 만한 공간 나와 있고요. 네, 사 인 소파 충분하게 들어갑니다. 이쪽에는 각종 컨트롤 장치 마련되어 있고요. 자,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대용량, 그 다음에 공기순환기 장치까지 넣어 주셨습니다. 네, 거실 창문은 이중창으로 지금 설계되어 있고요. 제가 지금 저층을 좀 촬영하고 있다 보니까 앞에 건물이 살짝 보입니다. 좌측에 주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지금 인기가 너무나 많은 타입이라서 지금 딱 두 세대 남았어요. 서둘러서 구경을 하셔야 되는 그런 집이에요. 자, 아일랜드 식탁, 어, 되게 커다랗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무릎자리 별도로 공간 되어 있고 밑에는 다 수납장이에요. 자, 대면형 주방이라고 보시면, 음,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밑에도 지금 다 수납입니다. 네, 수납으로 꽉꽉, 음, 채워드렸고요. 자, 하이라이트 인덕션 겸용 삼 구 넣어드렸고, 네, 파스코 브랜드로 네, 후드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어, 사각 싱크볼도 준비되어 있고요. 이쪽 공간은 이제 소형 가전 배치해서 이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, 어, 가스 배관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. 나중에 가스 쿡탑으로도 변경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. 위에 보시면 상부장도 넉넉하게, 어, 넣어주셨고요. 주방 환기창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냉장고는 지금 비스포크 삼 종 들어가 있는데 이거 무상 옵션입니다, 여러분.
옵션으로 제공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위에도 다 수납입니다. 자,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또 있어요. 자, 여기 보시면 뭐 삼성 브랜드로 세탁기 건조기 들어가 있습니다. 여러분 이것도 무상 옵션입니다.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장도 널찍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어, 이쪽 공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안방부터 이제 다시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집은 전체적으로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. 어, 천장에 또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습니다. 퀸사이즈 침대 무난하게 이렇게 들어가고 이쪽 공간 되게 넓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이동하는데 불편함 없으실 것 같고요. 붙박이장 이거 기본 옵션입니다, 여러분. 그리고 한쪽에 스타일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스타일러도 옵션입니다. 근데 옵션 정말 많이 들어가 있죠. 여기 화장대도 옵션이에요. 기본 옵션입니다. 화장대 이대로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기본적인 부부 욕실이고요. 양변기 세면대, 그 다음에 샤워 수전까지 이쪽에 설치되어 있고 수납장 설치되어 있습니다. 혼자서는 샤워 충분하게 가능하실 것 같아요. 다음으로는 일 번 방입니다. 일 번 방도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수납하기 좋게 배치가 되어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쪽에 침대에 두시고 그 다음에 이쪽에 뭐 수납장이라든지 책상 같은 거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방에는 베란다가 또 있네요. 수전 전기시설 되어 있습니다. 이쪽 어, 워시타워 배치해서 이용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. 안쪽에 보일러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환기하기 좋게 환기창 준비되어 있는데, 자, 다용도실 치고는 공간 잘 나와 있어요. 세탁기 건조기 뿐만 아니라 뭐 잔짐들도 이쪽에 다 보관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메인 욕실인데요. 메인 욕실 예쁘게 타일 마감되어 있고요. 세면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. 또 안쪽에 샤워 공간 별도로 빼주셨고요. 유리 파티션도 하나 넣어주셨네요. 해바라기 수전까지 다 잘 들어가 있는데 공간 이 정도면은 꽤 넓은 메인 욕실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이 번 방입니다. 이 번 방 사이즈 괜찮고요. 어, 침대 무난하게 들어가고 책상이랑 뭐 책장까지 다 들어갈 것 같아요. 이쪽에는 공간이 있어서 뭐 붙박이장 하나 정도 또 들어갈 만한 여유가 또 있습니다. 에어컨이 각 방마다 있네요. 에어컨을 다 넣어 드렸습니다. 네, 영상 잘 보셨죠? 여기는 이제 갓 오픈한 현장이고요. 오픈하자마자 지금 어, 세 개, 네 개 정도가 지금 바로 빠졌습니다. 그만큼 정말 인기가 어, 많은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고, 이 가격에 풀옵션 가전을 다 드립니다. 심지어는 안방에 붙박이장까지 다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고요. 자, 금액대는 정말 메리트 있는 게 여러분 이렇게 풀옵션 들어갔는데 삼억 초반에 만나보실 수 있는 삼십 평대 신축 현장이었습니다. 네, 그리고 최소 입주금은 한 이천팔백 정도 준비를 하시면 된다고 합니다. 자, 나머지 문의사항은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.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